까보겠습니다. 이거는 어디 특전이었지? 예사? 예사 특전. 이거는 공구 애기 포카 특전. 그리고 이거는 정한이가 뒤에 끼고 다니던 미니 포카. 헉, 생각보다 크네. 미니 포카가 미니가 아닌데요? <laughs> 휘었냐. 이건 진짜 얇다. 짜잔. 잘생겼죠? 드디어 우리 정한이도 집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이 박스에 <laughs> 이렇게 들어있던 정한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대충 이 정도? 일단 어떡하지? 너무 예쁘다. 오, 그리고 이 앞, 뭐라 그러지? 앞표지에 비닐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걱정했는데 이건 이렇게 한 번 더 비닐이 있어요. 그래서 앞표지에 뭘 넣어도 찢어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뭐 이 정도? 와, 귀엽다. 오! 이것도 예쁘고 아, 이것도 해보렴. 역시 최고는 이건데 이건 무서워서 맨 앞에 못 껴놓죠. <laughs> 일단 그러면 싹 보드엠으로 갈아 껴주고 오겠습니다.
까보겠습니다. 더포엣 정하니 두 개예요. 예쁜 정하니 두 개. 그리고 두 번째. 와, 예쁘죠? 박수 정하니, 더포엣 정하니, 그리고 만세 정하니까지. 이쁘다. 아, 어떡해. 오늘은 일본에서 직구한 물품들이 왔어요. 이렇게 돔트레카랑 저한테 없는 헹가래랑 그리고 폴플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어떡해 어떡해. 그래도 다 꼼꼼히 포장해주셨는데. 하나씩 까볼게요. 엄청 두꺼워요. 아, 어떡해. 아, 너무 예쁘다. 정하니 돔트레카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정하니 렌티큘라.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돔트레카였고요. 와! 잠깐만. <laughs> 이거 먼저 뜯어봐야겠다. 안 되겠다. 와, 다 슬리브에 배송. 이게 폴플 H&B. 어떡해. 이렇게 H&B 두 장이랑 이게 뭐였지? <gasps> 아, 너무 예쁘다. 뭔진 기억이 안 나서. 와, 미쳤다. 이것도 오, 일본어를 못 알아들어서 어떻게 됐지? 이거 일본 돔트레카인데 여기 없는 것 중에 이렇게 따로 파시길래 풀 세트 맞추고 싶어서 구매했어요. 오, 홀로그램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떡해. 이건 돔트레카고 이거 H&B 사려고 봤는데 헹가래도 같이 파시길래 <laughs> 이게 H&B 너무 예쁘죠? H&B랑 여기 같이 구매했습니다. 이게 아마 원우 트레카. 너무 예쁘다. 큰일 났다. 이건 제게 아닌 것도 있기 때문에. 오, 예뻐. 예쁘다 진짜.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렌티큘라도 있고 홀로그램 이쁘네 그냥. 와, 씨. 이렇게 왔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많냐. 아우, 힘들다.
뭐라 써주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한테 없는 헹가래 딱! 같이 구매했어요. 헹가래는 헹가래끼리 놓고 끝났다! 아, 안 끝났어요, 여러분. 이거는 그 캐럿반 정한이가 너무 갖고 싶어서 샀어요. 와, 어떡해. 어떡해. <laughs> 와, 드디어. 왜 이렇게 얇지? 아, 그렇게 얇진 않은데. 와, 너무 예쁘다. 드디어 캐럿반 폴플 정한이를 손에 얻었어요. 제 오랜 갈망 포카. 제 갈망 포카가 5개 있었는데 이제 딱 하나만 더 모으면 돼요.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폴플 앨범도 있네요. 오, 이쁘다. 어머머머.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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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쿱스도 너무 이쁘다. 아크! 슈아랑 준이, 호식이, 원우. 오, 파란머리. 헉! 이때 진짜 우징이 핑크머리가 짱인데. 밍오, 명오, 명오. 오, 귀걸이 진짜. 와, 분위기 쩐다. 밍고! 도겸이, 겸이, 겸이. 뿌뿌뿌뿌. 진짜 청순하다. 여기는 눈이, 우리 소리, 찬이. 너무 이쁘다. 이쁘군요, 이쁘군요. 이렇게랑 이렇게 구매했어요. 와, 많이 사긴 했다. 이게 150달러? 150달러가 넘으면 관세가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넘을 줄 알았는데 관세들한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한 15만원어치 잘 그 언저리 잘 맞춰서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돔트레카랑 폴플이랑 헹가래에 없는 것들 구매를 했습니다. 저 지금 근래 들어서 지금 제일 행복해요. 인생에서. 어떡하지? 역시 행복은 돈으로 사는 건가? 진짜 날아갈 것 같아. 어떡해, 너무 좋아 지금. 저는 그럼 이제 행복한 마음으로 <laughs> 하자 확인하고 콜렉트북이랑 바인더를 채우러 가볼게요. 안녕. 너무 행복해요.